아씨, 빨리 해야 되는데 뭐 하고 있지? 와, 내가 눌렀는데. 와, 내가 눌렀는데. <laughs> 야씨, 내가 겁나 빨리 눌렀는데 지금. 사나이님들 안녕하세요. 아스팔트사나이입니다. 오늘은 2월 15일 목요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6시 20분입니다. 자, 오늘은 조금 일찍 나왔어요. 준비도 빨리 끝냈고 했는데 때마침 그냥 나가는 콜이 있어가지고 잡았습니다. 일단 오늘 어제보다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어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조금 따뜻하게 입고 나오기는 했는데 그래도 춥기는 춥네요. 걱정은 됩니다. 오늘 오전에 비가 오다 갑자기 눈이 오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혹시나 이따가 기온이 더 낮아지면은 바닥이 얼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오늘은 조금 천천히 안전하게 라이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나이님들 이제 같이 여행 떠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저는 첫 번째 콜 잡았고요. 여기 백운호수에서 죽전동 가는 콜 잡았습니다. 금액은 살짝 빠지기는 하는데 그래도 첫 번째 콜로 그냥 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원래는 그 신림동 가는 게 45,000짜리가 있었는데 법인콜이어가지고 뭐 그거 잡고 또 통화하고 또 안 되면 빼고 막 이럴 시간에 혹시나 죽전동을 놓칠 것 같을 수도 있어서 그냥 그거는 깔끔하게 포기하고 죽전동으로 시작을 합니다. 자, 사나이님들 오늘도 모두 안전운전 하시고요. 저랑 같이 첫 번째 콜하러 가시죠. 죽전동으로 갑니다. 함께 가시죠. 고고! 네, 아스팔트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7시 10분이고요. 저는 여기 죽전동에 도착을 했습니다. 콜이 지금 하나 있는데 여기 동천동에서 성균관대역 쪽 가는데 25,000원짜리예요. 법인콜이. 35,000원도 아니고 25,000원이라 애매하죠? 아니다, 이건 애매한 것도 아니다. 잡을 생각이 없습니다. 자, 여기 일단 여기서는 보정동까지 봐도 되고 좀 방금 콜 뜬 동천동, 왜냐면은 경부고속도로 밑으로 빠져나가는 길이 있기 때문에 그쪽도 봐도 되고 아니면 오리역 쪽까지도 봐도 됩니다. 그래서 한번 조금 지켜보다가 콜을 잡겠습니다. 동천동에서 풍덕천동 가는 게 15,000 포인트? 이거 괜찮은데? 14분 운행인데? 출지가 조금 외진 곳인가 보네. 자, 여기 다이소 있다. 터치펜을 조금 더 사놓을까 하고 있었는데 터치펜을 살까 말까. 사야겠다. 아, 뺏겼다. 아, 방금 풍덕천동 가는 거 업됐었는데. 펜이 어디 있을까? 내가 쓰던 터치펜이 없네. 아, 여기 있다. 이거 고리도 있는 거네. 아, 이건 아니다. 내가 쓰던 게 이건데, 하나밖에 없다. 하나밖에 없네.
그래도 하나라도 사놔야겠다. 수고하세요. 일단은 터치펜을 하나 샀습니다. 하나밖에 없네. 역시 내가 쓰는 게 인기가 제일 많은가? <laughs> 자, 지금 아까 풍덕천동 가는 게 up돼서 놓쳐서 빠졌고, 그리고 지금 성균관대학교 가는 것도 3만원 되자마자 바로 빠졌어요. 아, 어디 쪽으로 가야 되나 그러면? 자, 잠깐 광고를 하려고 합니다. 자, 언제나 영상에 저를 광고로 써주시고 계신 홀인원 대리운전, 대리운전 선택하실 때 많이 알아보세요. 여기저기 기사, 요즘에는 기사들한테 혜택을 더 많이 주는, 사고 났을 때나 뭐 했을 때나 이런 걸 했을 때 혜택을 주는 곳들이 많이 생겨나고, 기사 입장에서 좀 더 고민하고 신경 써주는 회사들이, 사무실들이 좀 있으니까 많이 비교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홀인원 대리운전 소속이고, 홀인원 대리운전은 그런 혜택들이 정말로 많다라는 거, 그리고 법무사님이 따로 계셔가지고 소속 기사들이나 뭐 이런 분들, 소속 기사가 아니시더라도 저희 법무사님 통해 가지고 상담이나 하신 다음에 뭐 소송할 거나, 뭐 저희는 그런 사고가 날 수도 있잖아요. 손님이 저희를 폭행을 한다거나 뭐 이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도 다 하시고, 뭐 개인회생 뭐 이런 거 하시는 저희 법무사님도 되시니까 상담은 언제든지 전화해서 받아보시고, 그 다음에 추후 진행할 때 금액적인 거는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그 전까지는 상담은 얼마든지 가능하니까 저희 법무사님, 저희 광고주님이시죠. 또 저희 법무사님은 사고 관련해서 아니면 폭행 관련해서 아니면 개인회생, 파산 이런 것까지 다 모든 거를 하시는 분이시니까 홀인원 대리운전이 아니더라도 아스팔트사나이 보고서 연락을 했다라고 하면은 모든 부분에서 상담이나 이런 거는 다 친절하게 해주실 거고, 추가적으로 만약에 소송이나 이런 부분들을 진행을 할 때 그때 이제 비용 부분은 발생이 된다고 하니까 그 전까지는 편하게 물어보시고 피해 안 보실 수 있게 잘 상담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뭐라고 이렇게 광고까지 많이 주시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많은 분들이 연락을 가고 또 이렇게 해줘야 제가 또 광고가 연장이 되는데, 그렇죠? <laughs> 자, 저희 아스팔트사나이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은 잘 많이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본업으로 돌아와서 다시 또 콜을 한번 잡아볼 텐데요. 콜이 없어요. 콜이 없어요. 사나이님들 혹시 그거 아세요? 여기 오른쪽이 경부고속도로인데, 경부고속도로랑 사이에 두고 여기는 이제 죽전동이고 저쪽은 동천동이나 풍덕천동으로 가는 길인데, 저기 죽전까지 안 가고 여기 보면은 여기 CU 편의점 있네. CU 편의점 뭐냐 여기 수지 한솔점? 여기 맞은편에 보면 신분당선 동천역 연결 통로 있죠. 이거 오토바이 가면 안 되는데. <laughs> 하여튼 여길로 가면은 동천동으로 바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잘 이용하시면은 굳이 삥삥 돌지 않아도 다이렉트로 왔다 갔다 하실 수 있습니다. 광고도 했고 정보도 드렸고 이제 콜만 타면 되는데 콜이 없네.
<laughs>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7시 29분이고요. 저는 여기 분당 쪽으로 조금씩 가야지 라고 하고 있다가 여기 구미동에서 뜬 콜을 잡았습니다. 미금역 쪽인데 손님하고 거리는 1.7km고요. 대치동 강남 들어가는 콜로 잡았습니다. 금액이 조금 싸기는 한데 그래도 지금 콜이 없는 상황을 고려하고 강남을 간다라는 거를 고려했을 때는 그냥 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강남으로 대치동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사나이님들 대치동으로 함께 가시죠. 고고! 버스가 너무 많은데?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8시 7분이고요. 여기 도착을 했습니다. 대치동. 여기 바로 앞에가 한티역이네요. 번화가 쪽. 여기서 콜이 나올 것 같기는 한데 아까 양재동에서 갑자기 콜이 막 올라오긴 했었는데 수지 쪽이나 아니면은 용인, 분당 서현 들어오네. 파주. 아, 방금 잡았었어야 됐을 것 같은데. 연계가 중요한 건데 시내 쪽은 제가 잘 이 시간에 안 들어가 봐서 모르겠지만 길이 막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조금 꺼려지고, 방금 동탄 가는 게 4만원인가 4만 5천원이 떴거든요. 안 잡은 이유가 있어요. 출지가 그 코엑스 안에 있는 주차장이에요. 근데 이거 잘못하면 차 찾다가 거기서 헤매면은 시간 다 버리거든요. 그래서 그런 콜은 좀 안 잡는 편입니다. 코엑스. 거기는 코엑스는 예전에 배달할 때도 웬만하면 잘 안 갔어요. 제가 아는 곳 빼고는 안 갔어요. 왜냐면 들어가면은 그거 찾다가 시간 다 버려요. 아, 또 여기 오니까 사람들 엄청 또 그거 쓰네. 꺼놔야지. 아, 어디로 갈까? 아, 다들 너무 빨라. 천안 7만원은 좀 아깝다. 똥콜일 거야, 똥콜. 양재 쪽으로 나갈 걸 그랬나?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8시 46분이고요. 뭐 1시간 정도 죽은 것 같은데요? <laughs> 1시간 가까이 죽은 것 같아요. 아, 콜을 고르다 죽은 것도 있고, 한 40분 운행하는데 3만원, 3만 5천원에 빠지는 걸 보면서 벙 찌면서 죽은 것도 있고, 그러다가 뭐 천안 가는 거 7만원짜리 놓치고 평택 동삭동 가는 거 6만 얼마짜리 티맵으로 저한테 꽂아줬는데 눌렀는데 놓쳤어요. <laughs> 그거 두 개 놓치고 나서는 솔직히 마땅히 잡을 만한 콜들은 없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아 그래 모르겠다 <laughs> 라는 생각으로 있다가, 왜냐면은 보통 제가 8시 넘어서 일을 시작하는데 오늘은 좀 일찍 시작해가지고 시간적으로 조금 편하게 생각을 하고 있었나 봐요. 왜냐면 8시 전에 두 콜을 먼저 타놨으니까. 그래가지고 그래 그러면은 일단 5만원 이상 되는 걸로만 보자 라는 생각으로 있다가 지금 5만 5천원짜리가 하나 떠가지고 이거 잡았습니다. 이것도 고민을 좀 했어요. 왜냐면은 동탄 가는 콜인데요. 손님하고 거리는 2.3km, 단가는 55,000원이기는 한데 운행시간이 50분인가 찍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고민을 좀 했는데 그래도 기준은 5만원짜리 이상 잡자라는 기준을 잡고 있었기 때문에 그냥 요거 잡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동탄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사나이님들 동탄으로 함께 가시죠. 고고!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9시 49분이고요. 여기 지금 산적동에 도착을 했습니다. 콜 터지는 건가요? 좀 전에 거기 어디죠? 짧게 운행하는 걸 봤는데 동백 가는 게 4만원에도 올라왔었어요. 방교동에서. 잘 준 거죠? 20분, 25분이면 가는데. 자, 저는 일단은 여기서 그 번화가 쪽으로 역 쪽으로 나가면서 좌측으로 가면은 방교동으로 갈 수 있고, 우측으로 가면은 그 역 쪽이다 보니까 그쪽으로 가면서 괜찮은 콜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Hi. <laughs>
와, 처음 뵙습니다, 형님.
빨리 타야 돼 지금 하나라도. 너무 좋은 거 잡고 온 거 아니야 너?
하나 드실래요?
잡아 빨리. 들어온 거 있으면 뜨면 바로 잡아. 피크 시간에 뭐 마시는 거 아니야. <laughs> 아씨, 빨리 해야 되는데 뭐 하고 있지? 와, 내가 눌렀는데. 와, 내가 눌렀는데. <laughs> 야, 씨, 내가 겁나 빨리 눌렀는데 지금. 아씨, 빨리 해야 되는데 뭐 하고 있지?
와, 너무 멀다.
뭐가 멀어?
4km나 되네.
아, 가까워.
북광장이네.
아, 알았어. 아씨, 내가 잡았는데. 씨. <laughs> 짜증나. <laughs> 나 뜨자마자 바로 눌렀는데 손에 진동을 해놨단 말이야. 그러니까 울리면 바로 바로 일단 가니까.
아, 근데 너무 싸다, 이거.
아,
아.
야, 지금 바닥에 깔린 콜들 봐라. 그게 싼 건지. <laughs> 아, 짜증나.
갑니다.
조심히 가.
다음에 만나요.
알았어. 잘 가. <laughs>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아, 대전 놓쳤다. 아씨, 망했다. 청주 잡았다. 오창. 오, 핸드폰 떨어졌다. 안돼, 앞으로 떨어졌어. 군포 잡을까? 군포 잡아야겠다. 이거 미안한데 빼야겠다.
에이요 친구, 저 여자 좀 봐. 엉덩이 신난 거 봐. 자꾸 깜찍해. 오늘 물 좋네. 내 스타일이네. 여기 아가씨들 모두 다 매끈해. 이리로 와봐. 내 손을 잡아. 두려워 마라.